가자.
<clears throat>
일로 오구나?
음,
안 오네. 오케이.
B 둘.
아카.
아, 너 어디 가니?
뭐야. 아이고, 탈진 이제. 아이고. 아유, 일주일 떠라. 처형. 우와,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안 돼.
아야.
끊지 마.
안 돼가, 안 돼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음, 그럼 그냥 B 밀고. 야, 그냥 얘한테 맡기고 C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다, 아, 사겠지 뭐.
근데 C 아무도 없냐? A 갔나?
괜찮아, 괜찮아. A 같아. 온다.
애들 온다.
오셀로틀이랑, 어. 걸로, 거기서 막아. 나 여기서 막을게. 아, 쟤 들어간다.
오,
아, 씨발, 나 뭐해?
야공.
아, 씨발, 400약. 어, 어, 씨발, 400약.
아유, 소혜 진짜 존나 고맙네, 그냥. 어, 이렇게 맞았어.
400약 패링 칠 수가 없어. 이야.
잘 찍어.
아, A 먹혔네. 어떡하냐, 나. 비밀다.
뭐 여기서 잘 싸워야지.
뭐야, 소위 떨어져 죽었냐? 그렇네.
음. 아, 씨발, 잠만, 좆됐당.
그리고 가는 중. 아니, 소혜 살려서 같이 갈게. 칠 수 있어.
아, 씨발! 왜 가드 안 돌아갔어?
아, 지금 안 감. 안 감, 안 감.
아, 잠만, 이거 에반데?
가지마, 소혜. 아, 가지마. 어.
왜 가드가 안 됐지?
도망가, 소혜.
아하.
아, 이거 싸워, 저걸. 그냥 도망가지. 어, 채우나? 존나 잘 싸우네.
음.
도와주러 가야겠다, 소혜 저거. 존나 잘 싸운다, 저거. 안 돼! 안 돼! 아이고.
존나 아프다.
오. 야, 블프야 그냥 꺼지면 안 되냐, 씨발?
아, 뭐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, 씨발.
뭐야, 왜 죽었대?
존나 아다리 안 맞음. 동시에 맞아갖고 뒤짐 그냥. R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대가리 박살 나버렸어 그냥. 아이고, 너 그거. 오, 나 살았네.
집 가야지. 뭐야, 전화 왔다. 전화 좀 받고.
오케이. 오, 오호, 오, 나이스 블프. 아, 잠깐만. 나이스 블프. 오, 블프 존나 잘하는데? 아이고 씨. <laughs> 보시 잡겠지 뭐. 오, 뭐야? 저기 맞나? <laughs> 아, <laughs> 미친. 존나 웃기네. 뭐야 이 새끼. 죽여 이 새끼. 그냥 따라와? 아, 오. 사병 어떻게 패링 치냐? 난 사병 절대 패링 못 치겠는데. 아, 뭐야 이거?
찍어, 임마.
아, 아 진짜 그냥 약국도 패링 못 친다. 아, 뭐야? 어어.
아이고.
이거 그냥 어. 아, 죽여 그냥. 응.
<clears throat>
진짜 이 게임 하면서 400약은 진짜 절대 패링 못 치겠더라. 상해.
뒤질라고. <laughs> 소엔 언제 나갔대?
그러게. 응. 어느샌가 없어졌어.
얘 센츄 잡자.
보센추 저거 따라가죠.
아니 이거.
야, A 먹으러 가고 있어서 보센추 나 따라가고 있는데 저거.
아, 오케이.
일로와.
아이 씨발 왜 안 풀려 가브.
어이구 저런. 아이고 약간 끊으면 안 돼요.
어우 씨발.
미니언 때려! 아, 죽어라 그냥.
가드가 안 됐어.
뭐야, 너 죽었어. 오케이. 그 새끼 잡으러 가는 중. 사다리?
<clears throat>
사다리? 아이 노잼.
아하.
붙자.
음.
그치, 잘 가라.